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세븐나이츠. 자, 여러가지 지금 새로운 캐릭터들을 진화시키면서 좀 강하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번 편에서는 5성의 카르마. 아, 지크도 필요하긴 한데 카르마로 가겠어. 5성 카르마를 6성으로 강화하고요. 저기 뭐야, 무한의 탑 좀 더 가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르마.
업보를 짊어진 자여.
자, 무기가 속공이어야 되는 것 같은데 속공 좋은 게 없어가지고 그냥 안 껴줬어요. 껴줄까? 저기 속공 이거? 그래. 속공 4성짜리 이거 했다가 다음에 그냥 다른 걸로 바꿔줘 버리죠, 그냥. 됐고. 자, 일단 이렇게만 해주고요. 진화 갑니다. 진화. 자, 참가 중 팀 해제. 해체구나. 자, 카르마 진화.
업보를 짊어진 자.
만능형이죠. 암흑 원소가 필요합니다. 10만 골드. 진화 시작.
업보를 짊어진 자.
자, 카르마가 육성이 됐네요. 자, 육성 카르마 어디 갔니? 맨 위에 있겠지? 자, 근데 카르마가 무한의 탑도 무한의 탑이지만 지금 레벨 1이라
업보를 짊어진 자여.
자, 그래서 모험에서 그냥 한번 써보고요. 저 무한의 탑에서는 제일 잘 맞게 카르마가 꼭 아니더라도 8-1 좋겠다. 8-1. 짠. 어디 갔어? 아, 육성 이제 막내죠. 육성 막내 카르마.
업보를
쉐인 언니 빼주고. 자, 주로 카르마를 써봅시다. 카르마, 카르마, 카르마. 엄청 막 으리으리 하잖아. 봐봐, 그냥. 과오의 화고, 화오. 딜은 얼마 많이 안 나오네. 아, 지금 레벨 1이라서 그런가?
자, 이건 버프 턴 감소가 있죠. 과하다야, 키아나한테.
업보를 짊어진 자여.
빰빰. 근데 사황이나 세븐나이츠 이런 애들은 참 초월하기가 쉽지가 않겠어요. 자주 안 나오니까. 선택권 같은 데서 뭐 이벤트로 주는 선택권에서 뽑을 수가 없잖아요. 자, 어쩌다 운 좋게 4성짜리가 하나 나오면은 잘 달래고 키워가지고 초월할 때 써야지.
업보를 짊어진 자여.
자, 뭐 카르마가 뭐 육성됐다고 뭐 스킬이 확 달라지고 뭐 그러지는 않았어요. 좋아, 좋아. 자, 카르마가 이제 육성된 건 된 거고, 무한의 탑 지금 94, 94, 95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온 애가 카론, 제가 빅토리아인가? 리하고 그렇구나. 자, 94층까지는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무한의 탑을 보자. 영혼관리. 누가 좋을까? 테오, 카일. 카일이 괜찮을까? 일단 리는 넣어야 될 것 같고, 패도 멸화권이 있어야 되지. 카일, 파스칼, 델론즈. 델론즈가 있어야 또 애들 입을 막죠. 침묵시키지. 자, 원숭이 대신에 카일이 좋을까? 카르마가 좋을까? 비슷비슷한 것 같아. 카르마하고 카일은. 전체 공격에다가 하나는 또 턴 버프 감소도 있고. 아, 카일을 써야겠네요. 카르마는 지금 레벨이 다 30이 안 됐으니까 손오공 대신에 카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친구는 또 리, 또 패도메라권 써야지. 패도메라권. 자, 94층. 자, 일단은 사신강림.
그 다음에 시간 조작. 화라! 자, 패도메라권. 애들이 HP가 엄청 많나봐. 그렇지. 하나 잡고. 자, 델론즈가 하나 잡아줘. 아, 기절 상태야? 자, 그럼 니들이 알아서 해라. 그냥 자동으로. 아니, 델론즈 왜 정신을 잃었어? 쟤들 봐라. 서로 막 도와가면서. 야, 니들은 왜 감전 안 돼? 저 언니가 저 기절시키는 게 있었군요. 아, 지크를 데리고, 지크나 카론 있어야 됐었네. 쟤 빨리 때려, 빨리 없애. 됐어. 쟤 하나는 빨리 끝날 거야, 이제. 아직도 기절이야. 아, 되게 오래 간다. 아, 셰인 언니가 있었어야 되나? 너무 오래, 아우, 저거 봐라. 야, 안 되겠다. 이거, 아씨. 되게 귀찮은 스타일이네. 아, 델론즈가 정신을 못 차리니까 이게. 그렇지. 누가 하나 죽는 게 낫겠다, 차라리. 패도 멸악권을 좀 더 쓰게. 친구가 나오든, 친구가 나오든 아니면은 분신을 쓰든. 침묵이 안 걸리네? 아, 잘못 데리고 왔다.
그래, 델론즈 너 또 정신 못 차리면 안 돼. 아, 기절돼 또 기절이야. 야, 이러면 되게 오래 걸리는데. 아, 페도메라권. 누가 하나 죽어줬으면 좋겠는데 <laughs> 죽진 않네. 누가 하나 죽어줘야. 아, 페도메라권을 쓸 텐데. 애들이 쓸데없이 오래 살아있네. 아, 기절. 쟤 델롱이 왜 이렇게 기절을 잘하지? 뭐야, 저 테오까지. 빨리 때려, 빨리 때려. 아니, 저기, 아니, 저 언니. 그렇지, 그렇지. 지금 테오하고 델롱이하고. 아, 또, 씨. 누구 하나 죽어라, 좀. 아, 누구 하나 죽어야 페도메러권을 맘대로 쓰는데. 야, 이게 지금 두 번째 라운드인데. 세 번째 라운드는 누구 좀 죽여줘. 그래. 델론즈가 죽어라. 그래, 죽어. 아, 안 죽어. 다 막아. 자, 버프턴 좀 없애고. 자, 델론즈 또 정신 잃기 전에 많이 써먹어야겠다. 또 정신 잃을 것 같아.
이것 봐, 또, 아. 저렇게 기절을 잘 당하는 그런 특성이 있는 건가? 아, 누가 하나 좀 죽어줬으면 좋겠네. 아, 지크를 데리고 왔으면 좋은데, 지크가 기절 안 되게 해준 다음에 빨리 죽어주는 게 좋은데, 아. 됐어, 됐어. 죽었어, 죽었어. 그렇지, 그렇지. 자, 친구 소환도 하나 눌러놓고. 자, 이제 패도 멸악권 2번. 친구까지 나오면은 리만 4명 될 수도 있는데. 그렇지. 하나 잡았고. 그래, 그래. 회복시켜줘. 아이! 아, 기절 또 기절했어. 아, 빅토리아 연이 올 때는 기절에 준비를 해야겠네요. 근데 어디서 만나본 일이 뭐 거의 없잖아. 여기서 말고는 별로 없으니까. 쟤 좀 때려줘. 아우, 큰일 났다. 자, 모두 빨리 때려. 그래, 그렇지, 그렇지. 자, 패도 멸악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었는데 팀 구성이 별로 안 좋았네요. 애들이 또 차라리 죽어줬으면 좋겠는데 죽지도 않고. 자, 최고급 황금 투구 받았고요.
자, 다음, 스니퍼네. 아이, 또. 스니퍼는 무슨 특성이 있나? 자, 면역이 3턴간. 뭐, 관통이나 그런 게 있으면 되겠고. 자, 적군 전체 공격력의 물리피해, 출혈 피해, 관통 효과. 출혈이 있구나. 그러면은, 보자. 출혈을 막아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 테오. 영웅 관리를 좀 들어가자. 출혈 막아주는 거. 이 언니. 사라. 자, 해로운 버프 제거. 즉사 효과를 제거할 경우 현재 생명력의 25%만큼 피해. 이건 아니겠지 뭐. 즉사는 아니니까. 사라를 넣어주자. 사라를 카일 대신. 카일은 좀 그런 것 같아. 델론즈. 델론즈? 델론즈. 델론즈. 파스칼을 넣어봐야겠다. 파스칼. 자, 페도메러권. 그래, 파스칼이 빨리 죽으면 친구를 불러오면 되니까. 아까 전에 너무 애들이 안 죽어가지고. 자, 계속해서 TY스톤님의 각성 리로, 친구로. 아이씨. 자, 누구 것도 강화해줄까? 아, 얘는 없어, 장비가. 장비 하나 좀 주자. 반격, 반격, 약점, 최대 생명력. 이거 하나 줘야겠다. 그리고 스파이크의 심장? 그냥 아무거나 하나 주자, 그냥. 다음에 뭐 꼭 써야 된다 그러면 더 좋은 거 주면 되죠. 자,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90층. 아, 95층이지, 95층.
사냥 시작이다.
자, 이거 뭐야, 혼자 나오는 거야, 너?
오! 센데? <laughs> 아, 친구 소환, 그래, 친구 소환.
힘이 부족했나?
뭐야. 야, 세다. 야, 근데 이게 지금 친구가 죽어버리면 큰일 나는데? 패도 매력권을 빨리 쓸 수 있어야 되는데. 아유, 됐다, 됐다. 오. 야, 이거 빨리 분신 나오지, 분신. 어우, 다행이다, 다행이야.
나의 환영이야.
패도 매력권. 아이고. 위험할 뻔했어. 금방 끝났네요. 아, 근데 금방 끝나긴 했는데 쉽진 않았어.
더욱 수행해야 합니다.
야, 세다. 짠. 저주의 귀걸이. 기본 공격 시 20% 확률로 2턴간 침묵. 와, 좋은데? 자, 96층은 또 돈 주는 거구나. 리가 나오네. 패도 매력권 조심해야겠는데? 자, 전 카론. 육성 무기, 육성 방어구. 또 루비도 200개 주네. 자, 좋습니다. 이번 편에서는 누구였죠? 카르마였나? 맞아. 카르마를 육성으로 만들었죠. 그리고 무한의 탑 95층까지 클리어를 해봤습니다. 120층까지가 좀 쉬운 모양이에요. 각성 리가 있으면. 근데 그 이후로는 어려워지는 것 같고, 되는 데까지 일단은 쭉 올라가 보죠.
자, 그동안 많이 키웠네요, 이제. 다들 뭐 그냥 강화도 하나도 안 돼 있고, 초월도 안 돼 있고, 그냥 레벨 6성까지만 많이 왔는데, 이제는 뭐 갖고 있는 것 중에 이렇게 빨리빨리 뭐 키워야 될 건 없는 것 같아요. 이제 발리스타를 좀 육성 만들고 싶다. 발리스타하고 에스파다. 근데 다 공격형, 마법형. 세인하고 셰인을 좀 또 육성 만들어가지고 초월을 40까지 일단 만들어야죠. 예, 세인 언니는 쓸 데가 많으니까. 자, 이번 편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